아유, 준비하시느라고 애 많이 쓰시는데 <laughs> 어떻게 잘 진행되고 있, 있나요?
네, 잘 진행되고 있습니다. 예, 일단 대법원에도 우리가 그 문서 제출 명령 신청했고, 그 다음에 어, 그거 서버가, 예, 그거 감정 검증 신청 목록 제출했고요.
가끔
예, 이제는 이제 한덕수 총리에게도 저렇게 메시지를 냈고, 좋은 아이디어 많이 냈거든요. 돈도 안 들이고, 예, 가장 획기적인 게 우편, 예, 관내 사전투표는 어, 우편함 이송하지 않고 그대로 놔둬도 되잖아요. 한 전체가 다 선거구인데. 그거 저기 아이디어 제시하신 분은 딴 분이 있는데 너무 좋아가지고. 예.
예. 아니 진짜 이렇게 뭐 쇼츠 올라오는 거 보고 하니까요 너무 신선하고 아주 예 너무 그 잘 표현을 하셨더라고요.
쇼츠가, 다양한 쇼츠가 어, 뭐 저도 만들지만 요새 젊은이들이 많이 왔어요. 황교안 캠프에. 그래서 그분들이 진짜 반짝반짝한 아이디어로 정말 위트 있게 정말 잘 되는 것 같아요. 젊은이들이 이렇게 황교안 대표님의 진정성을 알고, 예, 부정선거를 척결하고 반국가 세력을 척결하는데 이제 함께하는 게 막 너무 신나고 우리나라가 깨어났다는 게 너무 신나고 너무 희망적이에요. 네.
아유, 박사님께서 전부터 많이 애써주셔가지고 예, 아유 이번에도 많은 기대를 활약을 바랍니다.
네. 아이고. <laughs> 네, 열심히 하겠습니다.
예, 감사합니다.
힘주세요. 화이팅!
네.
어? 뭐, 뭐, 왜, 왜?
엿들어야죠. 엿들으려고.
아, 엿들을, 아, 무슨 얘기? 아,
<laughs> 아니 분명히 선거 얘기하실 거 아니에요.
네네, 우리 선거 얘기. 아주, 왜냐면 우리 우편투표, 관내 사전투표에서 되게 많이 그, 이상한, 더 그 격차가 벌어지잖아요.
네. 네. 네네.
사전투표 득표율하고 당일 투표 득표율하고.
네네.
그러니까 관내 사전투표가 의심스러운데, 이제 관내 사전투표는 국회의원 같은 경우에는 어쩔 수 없다고 뭐 얘기하면서 선거구까지 이제 배송을 하는 거잖아요.
네. 네네.
근데 대통령 선거는 전체가 하나의 선거구인데 여기서 오픈하나 저기서 오픈하나 한 표는 똑같잖아요.
맞아요. 어. 네.
그래서 우편 투표를 배송하지 마라.
아, 어, 그곳에서 한 곳에서 해라.
지역구잖아요. 전국, 정, 아니, 그 자리에서
전국구 관내, 관내 사전투표도
그렇지.
우편으로 돌아다닐 필요 없잖아요.
거기서.
맞아요.
그러면 <laughs>
왜냐하면 지역구면 그쪽으로 총선은
맞아, 맞아, 맞아요.
네.
가잖아요.
어, 그러네.
네.
근데 그걸 왜 움직여?
그러니까.
움직일 필요가 없죠.
네. 어, 그거, 그, 그건 어떻게 해야 되나요, 그러면?
예, 거기. 아니, 그러니까 그건 다, 뭐, 저기 사전투표, 관내 사전투표 해서 바로 그 선관위에 보관하듯이 관내 사전투표도 그대로 같이 가는 거예요.
그대로 놔뒀다가
같이 보관해.
음, 음.
그리고 이제 깔 때도 그 선거구에서 같이 까는 거야.
오.
네. 그러면 투표한 수도 다 똑같, 그거 확인할 수 있고 사전투표소에서 투표한 수도 그 자리에서 확인할 수 있고.
그렇죠. 음. 그렇지.
네. 근데 지금은 옛날에는 그게 확인할 수 없는 게 사전투표하면 사전투표소별로 몇 명 투표했냐 이거를 공개를 하지 않고 이 사람의 그 지역구, 예, 그러니까 서울 사람이 경기도에서 투표했다 그러면 우리는 열심히 사전투표소에서 개수를 하는데 발표는 경기도에 카운트가 돼서 발표를 해요.
네. 네. 네, 네. 맞, 맞아요. 예.
그러니까 검증 못하게 만들어놨어요.
그렇지.
제가 이 시스템을 볼수록 정말 검증 못하게 만들어 놓은 거예요.
그럴 필요 없다 이거지. 예. 음.
그래서 이런 부분도 이번에 하여튼 대법원에 그 문서 제출 요청을 해서 기초적인 자료, 분해할 수 없는 최소 단위로까지 자-, 제출해 달라.
네. 어. 야.
이렇게 지금 했어요.
예. 이거 저희 처음 나가는 거죠.
아, 그래요? 그렇죠. <laughs>
<laughs> 네, 최초입니다. 최초. 저희 방송에서 최초.
아, 황교안 티비에서 아직 못하고 여기.
네. 제가 잘 정리해서 어, 정말 <laughs> 최초입니다, 여러분이.
예.
선택받았어요. 세 분밖에 안 보고 계신데.
아, 그래. 최초, 최초. <laughs> 최초가 크지.
<laughs> 네, 어, 좋은 생각이에요.
아, 그리고 아이디어 내신 우리 강검사님.
아, 네네.
네.
아, 여기 이분. 네. 예. <laughs>
아이디어 내신 분은 우편투표 아이디어 내신 분. 근데 우편투표를